안녕하세요. 안녕 곰씨입니다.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어제 서울 마라톤 잘 뛰고 돌아왔습니다. 어, 어제는 괜찮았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허리하고 허벅지가 다시 조금 아파오더라고요. 약간 근육통 같은데, 어, 사실 과거에 저였다면 당연히 하루 정도는 뭐 스킵할 수 있지만, 어, 저는 다행히도, 다행히도 엠투이를 하는 사람이라서 매일매일 밖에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밖에 나왔고요. 오늘 이 런데이 삼십 분 달리기 도전 트레이닝도 가볍게라도 해보려고 해요. 오늘 운동은 총 이십팔 분이고, 어, 이 분 달리고 이 분 걷기, 이렇게 해서 총 다섯 번을 뛰네요. 좋습니다. 오늘 진짜 진짜 살살 뛰면서, 어, 런데이 겸, 어, 리커버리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가시죠. 고고!
잠시 후에 준비 걷기를 시작합니다. 가볍게 걸어보세요. 안녕하세요. 런데이 삼 주차 첫 번째 트레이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와, 오늘이 벌써 일곱 번째 트레이닝이군요. 자, 먼저 오 분간 힘차게 걸으면서 몸을 풀어보겠습니다. 오늘 트레이닝은 저번 트레이닝처럼 이 분간 달리고 이 분간 걷기를 다섯 번 반복합니다. 이야기한 것처럼 다섯 번의 달리기가 모두 같은 페이스를 유지해야 합니다. 많이 쌓입니다. 이런 충격은 헤모글로빈을 파괴시키고 때로는 빈혈 증상이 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달리기의 자세가 중요한 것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빈혈이 달리기의 주요 에너지원입니다. 그리고 단백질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단백질을 적당히 섭취하고 전신운동인 달리기를 하면 단백질은 근육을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 목과 허리를 바르게 펴세요. 지면과 수직이 되어야 합니다.
드디어 마지막 달리기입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주세요. 언제인가에 달려있죠. 운동 전과 운동 후의 식사는 약간씩 다릅니다. 운동 전의 식사는 소화가 잘 되는 음식 위주로 먹어야 합니다. 다음 트레이닝에서 뵙겠습니다. 잠시 후 오늘의 트레이닝이 종료됩니다.
근육통 때문에 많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런데이 삼십 분 달리기 도전 삼 주차 첫 번째 코스 잘 마무리했습니다. 예전 같으면 물론 운동을 스킵할 수도 있지만 어, 저는 요즘에 이렇게 생각도 합니다. 다음 달에 하프를 뛸 텐데 분명히 달리다 보면은 엄청 아플 거거든요. 힘도 들겠지만 저는 아픈 게 더 어, 걱정이에요. 그런데 어, 이렇게 근육통이 있을 때 운동을 좀 하면은 어, 그런 상황을 미리 좀 체험한다? 라고 그렇게 합리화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쨌든 내일 모레 수요일도 어, 런데이 트레이닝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 우리 모두가 안녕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그날까지 파이팅입니다. 또 볼게요. 뿅!